예배소서 1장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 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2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3절 찬성하리로다 하늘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사저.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오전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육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제사함을 받았느니라 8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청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구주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증하신 것이니 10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11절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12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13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십사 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십오 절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16절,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18절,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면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면 1 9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십 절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21절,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 뿐 아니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22절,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23절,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에 충만이 임이니라. 2장 1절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2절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3절, 전에는 우리도 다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4절, 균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큰 사랑을 인하여 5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던 것이라 육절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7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팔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1 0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11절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물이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물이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12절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한 외인이요. 세상에서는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더니, 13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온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오시고, 15절. 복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세 사람을 지어 합평하게 하시고 16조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몸으로 하나님과 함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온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17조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정하시고 가까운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18조 이는 그로말미야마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면 얻게 하려 하심이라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오 나그네도 아니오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오 하나님의 권석이라 20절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21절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22절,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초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3장, 1절, 이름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야. 2절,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격려를 너희가 들었음 터이라 3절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더니 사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수 있으리라. 5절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나신 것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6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7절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8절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9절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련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쉽죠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1 1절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12절 우리가 그 안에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얻느니라. 13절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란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14절 이러므로 내가 하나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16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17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바뀌고 터가 굳어져서 18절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19절, 그넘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20절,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지에게 21절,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옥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장이 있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같이 내가 너희를 고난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이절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삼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사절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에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오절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육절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다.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칠절 우리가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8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9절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10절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11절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를 삼으셨으니 12절 이는 정도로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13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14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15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16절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17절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한같이 행하지 말라. 18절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19절 그들이 감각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림하여 모든 더러운 것과 욕심으로 행하되 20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21절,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 안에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을 진대. 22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23절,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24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25절, 그런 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나. 26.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27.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28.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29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에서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30절. 하나님의 성령으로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31절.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안과 분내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이 함께 버리고 32절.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납하기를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납하신 같이 하라. 5장 1절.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2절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3절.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반이라. 4절. 누추한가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5절. 너희도 정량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나 곧 우상숭배하는 자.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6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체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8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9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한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는 이라고 1 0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1 1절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1 2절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1 3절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1 4절 그러므로 이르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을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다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15조 그런 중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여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1 6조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17절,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탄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죽게 노래하며, 찬송하며. 2 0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피차 복종하라. 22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죽게 하듯 하라. 23절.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댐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라. 24절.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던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 지니라. 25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아 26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27절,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십팔 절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이십구 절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한가 같이 하니 삼십 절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임이라. 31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자가 됐지니 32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33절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6장 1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2절 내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3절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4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역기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5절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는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6절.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7절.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죽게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8절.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죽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죽음을 암이라. 9절. 상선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이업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알미라. 10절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11절 마귀의 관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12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라 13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이함이라 14절 그런 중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위에 호신경을 붙이고 15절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16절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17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19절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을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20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세사들의 매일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이이이 21절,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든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여주 안에서 신실한 일꾼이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21절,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이로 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너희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23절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경험한 사랑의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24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